예, 예.
예, 예,
그 선생님께서 폐적신 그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아, 선생님께 말씀하신 폐적신과 우리 옹고의 지신 그런 말이 그 공자의 말씀이 있는데 그 개념이 같은지 아니면은 다른지.
예, 예, 예. 아, 그럼, 아, 옹고의 지신. 우선 옹고의 지신을 좀 설명해 주시랍니까? 해석.
예, 저는 그 이제 그, 그 옹고의 지신 중용에 읽어보니까 그 옹고의 지신이라는 것이 저도 옛날에는 옛 것이, 옛 것이, 어, 옛 것을 공부해서 새로운 것을 얻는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다시 저, 저 박문식 교수님과 그분의 강의를 들어보니까 그 옹고의 지신은 그것이 아니고 옛날 것 그대로 계속 봤는데 어느 날 새로이 인식했다 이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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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좋습니다.
저는 이런 과연 그러면은 이 옹고의 지신과 아, 여기에 폐적신하고 같은 개념인지 저는 그것이 좀 궁금해서.
예, 예, 예. 그 옹고의 지신을 이제 아까 그 교수님처럼, 어, 이제 동양, 이제 옹고 옛날부터 내려오던 거를 이제 어느, 어느 순간에 딱 보니까, 아! 전에는 이렇게 당연히 해석해 왔는데, 아니구나, 새롭다.
예. 예, 예. 우리는 저는 지금까지는 그것이 아니고 그래 옛 것을 배워가지고 새로운 것을 내 것을 배워 새로운 것을 지식을 획득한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래 하려면, 그럼 옛날 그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식으로 그 옛 것을 익히고, 어, 새 것을 이제 안다. 뭐, 이렇게 이제 해도 큰 이제 관점에서 보면 어차피 옛 것을 익히지 않는 상태에서는 새 것이 안 나오니까 이제 옛 것과 새 것, 옛 것에서 새 것, 이렇게 이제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개념은 지금 이제 인식에 있어서 새, 새로운 이제 생각이나 이제 새로운 인식, 뭐, 또 다르게 말하면 지금 이제 그 교수님 말씀하신 걸 현대 서양 언어로 말하면 해석학이라고, 새로운 해석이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그 이제 새로움과 반대되는 용어로 그 새로운 이제 낡아, 낡음하고 새로움 이렇게 지금 대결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아까 학문 쪽에만 좀 제한된다면,
그러면은 아까 이제 폐적, 그 곡적전 그랬으면 곡이 곡 이꼬르 전이고 왕이 직이면은 폐 이꼬르 신은 좀 같은 개념이 아까 그 옹고의 지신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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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그게 제가 특별히 틀리다 이런 뜻은 아니고, 옹고의 지식은 지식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그런 쪽에서 있는 거고, 거기에 새로움을 이야기했는데 비해서 이거는 아까 제가 존재론, 인식론, 가치론 가듯이 좀 더 포괄적으로 간 것이 아닌가, 이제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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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예.
어, 예, 좋습니다. 또, 예.
예, 교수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교수님, 저 이거 저 전하는 말을 이 저 뒤에도 나오고 중간에도 왜 나옵니다만 이거 자연 자체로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자연에는 그 자체로 전부 전이에요.
예, 전으로 하는데 이 뭐, 뭐 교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저는 뭐 서양이나 이런 데서 이거 노자 도덕경을 비판하기를 이게 역설의 철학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앞에 나와 있는 게 적, 전, 뭐, 정목한 이 쭉 나오는 게 저희 전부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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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꼭 저, 곡하는 게 나무가 굽은 게 아니고 어떤 저 굽히는 그 내용도 되고, 근데 그런 식으로 쭉 해석을 하면 저게 역설적으로 바로 저 해당 이꼬르 정도로 그런 해석이 될 것 같고, 또 뒤에 해설하신 걸 이걸 쭉 보니까 제가 어떻게 생각하기에는 그 전번에 교수님 그 저 강의하신 상선약수 있지 않습니까?
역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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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는 이거 상선약수가 제일 좋은 걸 물이라고는 생각이 안 들고, 그 상자가 여기 나오는 장이나 성인으로 해석을 하면 요 뒤에 내용하고 상선약수가 내용 똑같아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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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거 어떻습니까, 교수님?
아, 뭐, 그, 그, 맞아요. 상선약수를 지금 이십이 장하고 그 팔 장하고 같이 다 견져놓으면 같은 그 맥락을 그대로 읽을 수 있죠.
예. 예. 똑, 똑같은 내용이잖아요.
그럼 지금 읽으신 것처럼 위상자를 지금 여기서 말한 것처럼 그, 그 위에다 하는 것이 그 결과적으로 지금 요 말한 것처럼 창, 명, 뭐, 공, 장, 뭐 이렇게 봐도 되죠. 그 실제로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니까. 예. 그, 그 같은 그 두 장을 그 서로 있었을 때 그런 맥으로 예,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제가 요 오늘 그 했다가 아침에 그 지운 것 중에 이제 성경 가능하면 이제 성경 구절도 하고 불경에 나오는 구절도 좀 하고 이렇게 좀 나중에 제가 저 이슬람 쪽에 공부가 좀 되면 나중에 코란도 좀 넣어서 그 맥, 어떤 맥을 같이 하는 부분이 있으면 예, 그렇게 소개를 드릴까 싶은데, 어, 불교에서 이거 좀 비슷한 논지가 지금 역설이라고 하시는데 서양 방식으로 보면 이게 모순이기 때문에 아리스토텔레스적 관점에서 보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말이 되도록 하려고 하면 그게 약간 역설이라든지 아니면 굳이 하려고 하면 변증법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근데 동양에서는 그 이, 그 주역 풀이에서도 그렇고 특히 불교, 도가 이쪽으로 다 이런 거를 쉽게 씁니다. 그런 그, 그래서 이 서양의 논리하고 동양의 논리가 좀, 그러니까 아리, 동양의 논리나 아리스토텔레스 논리와 다른 어떤 논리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번뇌적 보리. 번뇌라는 것은 고통스러운 것인데 보리는 예, 그, 그런 번뇌로부터 벗어난 상태입니다. 깨달음의 상태고, 번뇌는 깨닫지 못한 무명, 어두움 속에 있어서 번뇌를 번뇌로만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번뇌는 번뇌고 보리는 반대 뜻인데 번뇌적이라는 용어로 이 적자는 안 쓰고 이 적자 쓰는 같은 뜻으로 씁니다. 그래서 번뇌가 곧 보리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올 여름에 우리가 굉장히 더웠습니다. 백 년 내에 뭐 가장 더웠다 이런 말도 있는데, 이 더운 여름에 그 더위에 우리가 시달리다 보니까 지금 이 가을의 시원함이 얼마나 더 시원합니까? 만약에 그런 더위에 시달림이 없었다면, 번뇌가 없었다면 이런 그 즐거움, 기쁨, 이게, 이게 상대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번뇌는 번뇌다, 보리는 보리다 이렇게 이제 놓고 보면 아까 이제 이런 걸 느낄 수 있는데, 번뇌가 왔을 때 전체를 보면 번뇌하고 번뇌 아닌 것, 즉 보리하고를 통째로 포괄해서 보면, 아, 번뇌가 왔을 때, 아, 그러니까 이 번뇌 이렇게 더우니까 앞으로 시원하면 훨씬 더 내가 시원하겠네, 이렇게만 생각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물론 더위를 못 이겨서 죽어보거나 뭐 더 큰 게 어렵거나 하면 되겠지만 그건 이겨냈을 때, 그러니까 이겨낸다는 게 이제 그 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정신적인 힘도 되고, 그래서 이 번뇌적 보리, 생사적 열반, 생사하는 것은 이 죽고 살고가 계속 거듭된다고 불교에서 윤회에서 봅니다. 이걸 생사윤회를 줄여서 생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생사, 생사 이렇게 거듭 계속 되는데, 열반은 뭔가 하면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셨다. 그럼 이제는 더 이상 생사윤회를 안 하는 상태로 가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생사윤회와 열반은 예, 반대입니다. 그런데 생사적 열반 이런 용어를 쓰거든요. 생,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그, 그 생사적 열반, 사바적 적광, 사바하는 건 이 곧 괴로운 세계, 사바세계, 적광토는 부처가 사는 세계, 이 괴로움이 없는 세계입니다. 사바적 적광 이런 용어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고등학교, 대학교 다닐 때 이 불교 이 용어를 붙들고 엄청나게 그때 이제 이게 무슨 말이고, 이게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공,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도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말장난 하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그렇도 말장난이 아니라면 이건 도대체 무엇인가 이제 이런 이제 생각들을 해왔었거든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에 확 닿을 때, 아 하고 뭐 이제 벙어리 뭘 터지듯이 안 그러면 뭐 이렇게 이제 지금 그 제가 그런 그 체험이 있고 그런 사고의 세계에 가본 적이 있기 때문에 노자를 읽으면 포일, 아 하고 금방 이제 와닿는 거죠. 근데 여기에 시간성을 넣고 여기에 방금 이제 이런 이 것들이 좀 더 깊은 사고 쪽으로 들어가면 이게 충분히 가능한데, 이제 그 얕은 사고 내지 아까 이분법적 아리스토텔레스적 이런 건 이거고 아닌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 머무르고 나면 이런 게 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이십이 장 이거를 오늘 오신 분 추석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앞으로 이 포일적 관점을 좀 더 체득, 몸으로 이렇게 얻어서 생활에 적용을 하면 그 얼마나 더 즐거울까, 편할까, 뭐 이런 그 생각이 듭니다. 예, 혹시
예, 그게 이제 일종의 보면 성인의 경지가 예를 들면 어느 한 곳에 편향되지 않고 사물을 하나로 전일하게 호일하게 이렇게 예, 바라보고 그걸 추구하는 게 어떻게 가능한가 사실은 이 문제가 참 남게 되는데, 저는 저기서 이제 고측자가 is와 is not이 합쳐진 그런 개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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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뒤에, 예,
그러니까 저는 법과 전이라든가 이런 게 그렇게 양립 불가능한 것이 변화의 과정을 통해서 양립 가능하다는 거죠.
예, 예,
이런 게 화이트헤드하고 약간 통합니까? 변화. 그렇다는 거.
예, 그 참 재밌는 표현을 하셨는데, is와 is not, 이다와 아니다 가 한꺼번에 표현된 게 저 동양에서 말하는 저게 아닌가. 예, 저기 그렇게 말씀. 예, 저게 이십일 장 용어로 치면 황혼입니다. 저 경지, 저 세계. 제가 그 전번 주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 그 해 뜰 때, 해 뜨기 전 어둠과 밝음, 그러니까 낮과 밤 경계지역, 예, 낮은 그냥 희고 밤은 검고 흑백 이분법인데 딱 그 사이 그 경계 지역이 오색찬란, 오색뿐만 아니고 그 참 멋들어진 그 것들이 쫙 그 순간적이지만 그 순간 얼마 짧죠. 해가 뜨고만 이제 희져 보고 뜨기 전에 깜깜한데 딱 그 중간에 이게 지금 이거 잊어 잊어나 시라고 만약 어느 걸 잊어가면 어느 걸 잊어나시겠죠. 그거 아니고 딱 거기 그때 그, 예, 그 황혼. 예, 그거를 아까 이분법을 하다 보면 잊으면 잊고 잊어나시면 잊어나시고 이렇게 하면 이건 또 돼. 저녁에 그 저녁 노동을 그 지금 밤과 낮이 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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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거, 이거구나. 음, 그 생각이 들죠. 그래서 전체 포인해서 낮, 낮, 이건 낮이다 밤이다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죠. 그러니까 낮이냐? <laughs> 그러니까 이거 예, 이다 아니다가 아니죠. 그러면서도 다 포, 포함하고 있는, 포함하고 있는 그 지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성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제 그런, 예, 그 지점. 이게 날씨가 굉장히 올여름에 더울 때 고생했는 거하고 지금 또 찬바람이 불 때 작년 덜, 그런 걸 덜 경험했을 때 지금하고 그 차이를 말씀드렸는데 그걸 한꺼번에 그걸 이렇게 생각했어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 이게 자연. 근데 우리가 인위적인 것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렇게 씻어내면 예, 원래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가 자연이죠. 예, 그대로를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우리는 예, 세뇌된 이분법에 빠져 있고 또 그 중에서도 어느 쪽을 더 가치 있다 가치 있다 하는 이런 정말 그 쓸모없는 예, 것들에 예. 그리고 우리가 성인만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 아니고 저는 자주 예, 말씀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당연히 그게 맞는 건데 뭐 특별한 사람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왜 이 앞으로 천년 만년 일억 년 후 생각하면 사람들의 이 정신 사고 이런 것도 높아졌을 때 생각해 보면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었는데 여기에 이건 당연히 맞다 이렇게 굳이 갈 필요가 없죠. 그래서 노자는 도가 뭐냐 대다, 예, 크다, 예, 예, 생각을 어, 키워가는 게, 그래서 내가 그걸 때문에 잘났다가 아니고, 그건 뭐, 그게 뭐 원래 그런 것이 뭐 이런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어, 저쪽 그 도의 세계에 들어가는 거를 좀 너무 신비스럽게만 생각하거나, 저는 도덕경 해설서를 보면서 좀 그 부분 안타까웠어요. 모든 걸 그냥 막 도독하고 다 막 떠넘기고 신비 쪽으로만 몰고 갔는데, 저는 좀 반대로 가고 싶어요. 너무나 구체적이고 너무나 일상적인 그, 것인데 자꾸 그 현, 현, 현학이라고 합니까? 참 그런 쪽으로 자꾸 몰고 가니까, 아, 저거는 지금 오히려 좀 도로, 도 이야기하면서 도로부터 자꾸 멀어지게 만드는 거 아닌가. 이런 좀, 우리, 예, 좋은 거 지적.
예.
예.
교수님 하나만 더
예.
예.
물어보겠습니다. 분명히 교수님 저 석가모니가 마지막에 이제 설법을 하시면서 중생을 뭐 부처라고 뭐 <laughs> 했던 그런 말씀하셨는데, 예, 그게 바로 여기서 이제 생사적 열반 여기서 비롯된 거 아니겠습니까?
중생. 예. 그렇죠. 예, 생사적 연관이고, 부처님의 눈에는 부처와 중생을 구분하는 이분 전혀 아니죠. 단지 이제 답답, 좀 안타까운 게 있다면, 실제는 그 있는 그대로 다 부처인데, 자기가 부처가 굳이 아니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법화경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어리중이에요. 어떤 굉장히 큰 문제를, 지금 뭐 삼성경도 이제 그, 그거는 중국에서 이제 한자, 한문권에서는 장자라 그러죠. 그러니까 아주 그 잘 사는 집에 아가 어릴 때, 그, 뭐라 하노, 이, 아를 잃어버렸어요. 그, 근데 그 애 옷 속에 이 부자가 혹시를 위해서 이제 그 아주 귀한 보배를, 아, 아, 아닙니다. 제가 자꾸 두 가지 그, 그 섞여서 제가 애를 잃어버렸는데, 어느 날 장자가 길 가다가 그 자기 알을 찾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청년이 좀 돼 있는 상태에 찾았는데, 그게 얼마나 그 반갑겠어요. 그래서 어, 자기 부하를 시켜갖고 자기 이제 사람 시켜갖고 데리고 오너라. 근데 이 야는 거의 거지가 돼갖고 지금 돌아다니는데 아주 잘 사는 집에 또 뭐 그런 막 뭐 좋은 옷을 입고 이런 사람이 자기는 좀 막 도망가 버리고.
그리고 오라 하니까 아, 안 갈라고 막 제발 좀 살려주세요. 그래서 내가 뭘 좀 하여튼 그, 그러니까 이제 갔다 와서 장자한테 아, 나 안 올라갑니다 하니까 장자가 아 그러면 다시 가서 어, 지금 이제 이 장자가 부른다 하지 말고 이제 좀 더 이 처음에는 조금 지위가 높은 사람 보냈는데 이번에는 제일 좀 낮은 사람을 보내가 그 거지하고 좀 비슷한 정도의 좀 이렇게 흐름한 옷도 입고 생기기도 그래 생긴 사람 보내갖고 어, 니 그거 가면 그 일자리가 있다. 내하고 같이 일하자. 이렇게 해갖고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와서는 제일 낮은 일을 시킵니다. 뭐 마구간 일이라든지 하여튼 이 허드렛 일을 시키죠. 그래갖고 하나하나 이제 단계를 높여갖고 나중에는 이제 열쇠를 맡기는 위치까지 올립니다. 그때 가서야 이제 장자가 그 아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세월이 많이 흐르고 야 아들 이제 마음속에 이제 그 열, 열쇠를 쥐는 정도로 경리 과장인가? <laughs> 어쨌든 이제 그, 그 좀 핵심 위치까지 갔을 때 실제는 니는 내가 어릴 때 잃어버린 나다 라고 이야기. 근데 그거를 처음부터 이야기하면 아까 도망갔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는 이게 다 부처, 다, 내가 부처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데 해봐야 택도 없는 거지. 당신은 부처지만 난 부처. 그 장자의 아들 같은 맹 그, 때 그런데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단계를 높여서 이제 그런 상태까지 갔을 때 이제 비로소 이야기. 그래 이런 이야기를 왜 하는가? 방금 이 단계가 굉장히 멀다고 생각하니까 또 그게 불가능하다고 자꾸 생각을 하니까 이제 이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좀 어, 이, 저는 그래서 이걸 좀 깨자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죠. 뭐 법화경의 이야기 한 개 더 할게요. 아까 제가 의리주 비유했는데 지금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거는 장자 공자의 비유를 장자하고 가난한 자, 즉 거지의 비유. 어, 어느 날 어, 길 가다가 잘 사는 장자가 친구를 만났어요. 지금까지 이거 안 켰다. <laughs> 근데 친구가 거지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같은데 그래서 제가 잠깐 헷갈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릴 때 초등학교 친구라든지 뭐 어쨌든 이런 좀 어릴 때 친했던 친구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만나서 이제 하고 그동안 어떻게 살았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밥도 먹고 술도 먹고 그런데 이 가난한 친구가 잠이 들어버려요. 술이 약해서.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지금 가야 되는데 부자 친구는. 그러니까 가난한 친구가 옷에다가 아주 값비싼 그 보, 보배, 보물이라 합니까? 그거를 이렇게 집었어. 옷 안에다. 혹시 바깥에서 누가 갖고 가니까 옷 안에다가 집어갖고 넣어주고 하면서 야 깨, 깨면 이거 알고 그걸 팔아서 뭐, 뭐 사는 건 지장 없이 안 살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길을 떠났는데 이 가난한 친구는 이제 술에 깨가고 자면서 깨서 보니까 그 부자 친구는 갔고 자기는 맨 가난하고 그게 그 있는 줄 모르고 계속 거지 생활을 계속 하는 거야. 그러다가 다시 그 부자 친구를 만납니다. 우리 부자 친구, 자네 그 보배는 왜, 보물은 왜, 보물? 보물이 무슨 말이고? 그러니까 내 그때 만났을 때 자네 잠들어갖고 그래 내가 그 옷 안에 꿈에 줬잖아. 그러니까 이 거지가 거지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도 그걸 갖고 있는 거야. <laughs> 예, 어, 옷 안에 보배 구석, 예, 어리주, 옷 이면에 있잖아요. 이면, 뒷면에 있는 구석, 이런 뜻인데, 실제는 모든 사람이 다, 예, 온전한데 자꾸 굽어 있다고. 그러니까 굽은 것 자체로 그대로 온전한데 잘 아니다고 자꾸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회가 만들어 놓은 아까 그런 그 대 세뇌가 돼가고 나는 별 형편없는 사람이 아니면 나는 별거 아니야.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 아까 그, 그 속에 이미 옷 속에 이미 보배가 있는 거예요. 그 저는 지금까지 공부를 하면서 어릴 때 이제 불교 쪽에 심취해서 그, 그 이후 서양의 화이트헤드라는 또 유기체 철학자를 만나고 지금 또 노자를 만나고 또 공자를 만나고 성경 공부 통해서 예수를 만나고 하면서 예, 총체적으로 느끼는 것은 예, 내만 그런 게 아니고 실제는 예, 대단히 존귀한 존재. 그래서 석가가 천상천하 유아독존 하늘 위 하늘 아래 오로지 내 홀로 존귀한 그 나는 남아있고 풀포기 하나도 땀덩어리 하나도 그 자체로 아까 곡적전입니다. 자꾸 자기는 굽었다 뭐 이렇게 나쁘다 하는 이런 게 들어가서 그렇지 실제는 그 자체로 분명히 온전한데 예, 우리의 생각이 막 굳이 따지면 생각이 굽은 거예요.
근데 구분대로, 자연은 구분은 구분대로 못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태이든 간에 그 자체로 예, 엄청나게 예, 존귀한 거죠.